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화요일 아침입니다. 또 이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주의 말씀과 긍휼과 은혜, 자비하심 가운데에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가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누가복음 21장 10절부터 24절까지 말씀이죠. 15장 1절부터 9절까지 살펴본 마지막 부분에 우리 예수님께서 마지막 세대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잠깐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어서 우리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 이 재앙의 날 가운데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 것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 상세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10절 말씀 보시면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전쟁이 일어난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또 곳곳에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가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일 이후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자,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큰 핍박과 또 큰 환난 가운데 나아갈 것을, 또 그 가운데 있을 모습들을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12절 말씀에 보시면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가려니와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환난 가운데에 박해가 있지만 이 일이 오히려 너희에게 마지막 세대, 마지막 날이 곧 도래함을 증거로 삼고 믿음 가운데 거하라는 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럴 때에 뭔가 변명하기 위해 무엇을 말할 거에 대한 것을 생각하지 말고 또 염려하지 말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영혼을 그 마음 가운데, 그 심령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지키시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의 생명은 이 땅 가운데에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온전히 옮겨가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땅 가운데 삶이 끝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있음을 기억하고, 그러기에 이 땅에 있는 박해, 이 땅에 있는 상실, 이 땅에 있는 고난, 이 땅에 있는 어려움들에 대해서 낭망하지 말라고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19절 말씀에 너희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오늘 우리가 붙들어야 될 말씀인 줄 압니다. 너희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이 땅 가운데 고난과 아픔, 상함, 부족함과 결핍의 연속적인 우리의 인생에 아름답지 못하는 아픔들이 온다 하더라도 우리가 인내해야 될 이유는 우리의 영혼을 주님께서 받으시고 놀랍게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영광 가운데에서 맞이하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서 인내로 견디고 이겨낼 때에 우리의 영혼에 승리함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돌보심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인내함으로 우리의 영혼이 나날이 새로워지고 나날이 주님과 더 가까이 가면 온전한 믿음의 성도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